안녕하세요. 저는 3구역 주선영 집사라고 합니다. 먼저 이런 자리가 있다는 걸 알았으면 저는 케냐를 안 갔을 것 같고요. <laughs> 네, 굉장히 좀 낯설고, 네, 이런 자리 <laughs> 굉장히 싫어하는데 어쩔 수 없이 네, 섰는데 말을 잘 못하고 좀 떨더라도 좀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케냐를 간 거는 정말 한 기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저에게는 부모님이 계세요. 근데 두 부모님이 치매시고, 제가 모시고 있고 80이 넘으셨고, 그리고 저희 어머님은 장애 1급이시고, 이런 가정 환경이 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작년 8월에 이제 사업장을 오픈을 했는데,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케냐 선교를 간다라는 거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근데 제가 케냐 선교를 가겠다고 결정 지은 건 어떤 거였냐면 다니엘 기도회였어요. 그거 아니었으면 저는 갈 수 없었고요. 다니엘 기도회에서 정말 많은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요. 우선 뭐 하나하나 얘기하기에는 너무 길고, 제가 기도를 드렸어요. 션의 그 간증을 보고, 하나님, 저도 누군가를 도와주고 누군가를 기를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날 션의 간증을 보고 한국 컨벤션이라는 걸 들어갔어요. 근데 아이들을 보는데 죄책감이 들더라고요. 괜히 여기서 그냥 내가 딱 골라서 돈을 내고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 좀 제 자신이 좀 마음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결론 내린 건, 아, 교회를 통해서 내가 좀 연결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만 갖고 있었어요. 근데 요번에 케냐 선교를 갔다 와서 그 케냐에서 현지에서 제가 마음이 좀 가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좀 위해서 제가 봉사할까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한테 그 간증하는 모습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다니엘 기도회에서. 그래서 제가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도 저 단에서 저렇게 하나님을 위한 간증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좀 많이 한 10번 정도 드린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렇게 정말 <laughs> 할렐루야.
이렇게 단에 세워주셨고요. 그리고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고 많은 생각들을 하게 하는 케냐 선교였지만 지금 빨리 해야 되는 거죠. <laughs> 근데 제일 제가 지금 다른 것들을 이제 케냐 선교팀이 많이 얘기를 해주셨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같이 함께 했던 이제 우리 주양빈 집사님은 이제 심정이 안 좋으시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 기도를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옆에서 내내 기도하면서 이제 같이 다니게 되었고, 근데 걸음을 너무, 그러니까 발이 너무 아프셔갖고 진짜 걸음을 쩔뚝쩔뚝 걸으시는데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근데 아프세요? 어떠세요? 이렇게 얘기하기에도 좀 미안해서 그냥 기도만 계속했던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우리 윤 목사님 목사라는 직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낮아지는 리더십으로, servant 리더십? <laughs> 네, 그거로 저희를 진짜 하나로 만들어 주셨던 것 같고요. 윤 목사님의 그런 리더십이 아니었으면 저희는 진짜 숨막혀 죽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기 그 램스팀에서 오셨던 분들이 너무 그 예전 7, 80년도의 <laughs> 리더십으로 저희를 6시 반까지 나와야 돼. 그리고 몇 시에 들어가야 돼. 뭘 어떻게 해야 돼. 시간을 분초로 해갖고 나눠서 저는 진짜 단체 생활에 안 맞는구나, 너무 답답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쯤 윤 목사님이 또 풀어주시고 우리들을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또 이희창 집사님은 또 정말 저는 이창 집사님한테 반해서 왔거든요. 왜냐면 저렇게 묵묵하신 분이 우리 교회에 있었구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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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희창 집사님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묵묵함 그 자체인 것 같고요. 그리고 <laughs> 그래서 또 저희를 좀 든든하게 만들었고, 우리에게도 이창 집사님 같은 분이 계셔서 램스팀한테 좀 덜 미안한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김순영 간사님은 맏언니로서 좀 의지가 많이 됐었고요. 그리고 강해 보이시지만 굉장히 연약한 부분들이 많으시구나, 그리고 약하시구나, 이런 눈물도 많으시고 <laughs> 그랬던 모습들을 이제 많이 보게 됐고요. 특히 제가 민지 자매님한테 되게 고마운 게 민지 자매님을 통해서 굉장히 저는 많은 걸 배웠고 또 하나님을 많이 느끼게 되었고 많이 생각하게 됐다라는 거. 저희 이 자리가 간증의 자리기는 한데 우리 팀한테 정말 너무 고맙다라는 인사 드리고 싶고요. 정말 이분들을 만난 게 저는 이 케냐 선교에서 가장 이제 좀 얻은 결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좀 드리고 싶은 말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기서 짧게 드릴 수 없다라는 게 너무도 아쉽고요. 근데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저는 하나님의 시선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하나님은 어디를 바라보고 계시는가? 케냐 땅인가? 아니면 북한 땅인가? 아니면 못 사는 사람들인가? 아니면 뭐 우리 올리브 교회인가? 아니면 목사님인가? 뭐 이런 시선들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었거든요. 하나님의 시선, 그건 어디에 있는 것인가? 라고 좀 고민도 많이 하고 어디에 있어요? 라고 질문도 많이 하고. 근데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말씀은 딱 하나예요. 케냐 땅을 가던 여기에 있던 하나님의 시선은 항상 저한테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케냐 땅에서도 저를 사랑하신다는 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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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사랑하신다라는 걸 너무 깊이 깨닫게 됐고요. 그리고 올리브 교회 우리 성도님들 너무 사랑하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케냐 땅을 밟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할렐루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